MBC 아육대 개최 확정, 트와이스 미나 불참. 사진 MBC. 이데일리 스타인 김윤지 기자, 아육대가 설 특집으로 돌아온다. MBC 측은 3일 오전 설 특집 아육대 녹화를 확정했다고 밝혔다. 제작진은 오는 15일과 22일 양일간을 녹화를 예정하고 있다. 총파업 여파로 녹화가 취소됐던 추석 특집을 맡았던 허항 PD가 연출을 맡는다. 개인육상, 계주, 양궁, 에어로빅(남), 리듬체조, 여 외에도 추석 특집으로 준비했다 무산된 볼링이 신설됐다. 지난 2017년 아육대의 리듬체조 개인 종목에 출전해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트와이스 미나는 불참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아육대는 2010년부터 매해 명절마다 방송된 특집 프로그램이다. 사진 이데일리 DB 김윤지, J, 네트, 이데일리, KR.